나이스 개꿀. 시작과 동시에 바로 파티. 개꿀이죠? 어, 왔어. 야, 내가 파티장이 아니라 밑에 사람한테 물어봐야 돼. Thank you, thank you. 근데 이게 레벨 오르는 게 살짝 덜하네? 혹시 이거 전사팟인가? 지지부진한데 이거 혹시 전사팟인가요? 아, 나 다른 건 다 필요 없고 전사도 좀 약간 텔포를 줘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약간 답답한 거 알겠어. 그래, 전사니까 그렇다고 이해를 할게. 그러면 약간 뒤로 밀리는 거를 한 반만 밀리게 하든가, 아니면 텔포를 쓸 수 있게 해주든가. 아, 답답해야 전사라고요? 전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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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붕. 현실이랑 싱크율을 한번 제가 최대한 맞춰볼게요. 이렇게 하면 싱크율이 거의 100% 수준. 이렇게 하면 에테몬 그 자체로 이제 변신을 합니다. 아니, 기술이라고는 파워 스트라이크 하나밖에 없는 게 진짜 너무 초라하긴 하다, 솔직히 말해서 진짜.
대만이야.
공면 노목임? 그게 뭐야? 화면에서 한번 보여줄까? 아무 01 노목이야 이거?
방송 중이야.
야, 뭐야, 뭘 줄라고? 뭐야?
다음 주에 볼게.
뭐? 뭔데 이거? <gasps> 야! 나도 이거 줄게.
뭔데, 뭔데?
야, 개비싼 거래 여보.
1700이라는데?
어? 와, 진짜 찐팽이다. 저걸 준다고? 업비트 망해라. 너 내가 기억할게. 나 한번 껴볼까? 나 이거 껴도 돼요? 이거 뭔데? 이거 얼마나 좋은 건데? 09 물리방어력 2. 개쩌는 거야 이거? 와, 씨. 이거 뭔데, 뭔데? 와, 딜 뭐야? 와, 평타 딜 뭐야? 와! 와! 전붕이다.
<laughs> 전붕아 미안해. 미안하다 전붕아. 너 어디 가도 환대받지 못하는 전붕이지만 여기 이미 자리가 꽉 찼다. 야, 전붕이네? 야, 레벨 34인데? 제가 나중에 오늘 받았던 이 09 노목, 이 기억을 기반으로 제가 정말 강해져서 나중에 페이지 1위 제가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불쌍해 보이는 전붕이들을 다 찾아가서 하나하나 내가 도와주고 내가 꼭 훈지를 해줄 수 있는. 근데 미안한데 제니 왜 이렇게 안 되지? 이거 제니 좀 잘 안 되는 것 같은데 맞나요? 아, 나는 전사하는 방송인이 싫다. <laughs> 아, 그래도 전사하는 방송인이 싫다라고 얘기하시면 또. 아, 근데 여기 좋다. 전사 4명이라고? <laughs> 야, 전붕이 4명이야 지금 여기? 개 끔찍한 거 봐, 멤버. <laughs> 아니, 그 정도로 끔찍한 거예요, 멤버가? 아니, 자리 한쪽 남으니까 한 명 오실 분 없나요? 저 <laughs> 법사 한 명 없나요? 야, 누구 왔다. 아, 야, 또 전붕이야? 야, 전붕이 절대 파티 초대해주지 마. 야, 또 전붕이 왔어. 야, 쟤 절대 초대해주지 마. 아니, 전붕이 한 명 있었어. 아, 궁수야? 아, 오케이, 오케이. 궁수는 초대해주세요. 궁수는. 아니, 전사하는 사람들 별로 없다면서 왜 내 파티에 이렇게 전사가 많냐? 야, 전사들 중에 좀 할 일 있는 애들 없냐? 너희들 일 보러 가. 어? 다 보면 spearman이랑 파이터야. 왜 phage는 안 하는 거야? <laughs> 그래, 그래. <laughs> 고생하셨습니다. 네. 자, 귀족분들 파티가 났습니다. 파티 자리 났습니다. 아이고, 여기, 여기. 아, cleric 분이시구나. 여기도 cleric 들어오시죠. 예. 아이고, cleric. 전사 3명의 cleric 둘에 썬콜 하나. 아, 아주 좋아요. 예. 오우, 야, 바로 이 야, 이 젠이 약간 달라진 것 같은 느낌이에요. Thank you. 자, 여러분들 이제 페이지 3% 정도 남았습니다, 이제. 와! 자, 저 페이지 전직하러 갑니다, 여러분들. 자, 페리온으로 가겠습니다, 여러분들. 다들 왜 페이지 하냐고 물어보시는데 아프리카 방송, 트위치, 유튜브 페이지 하는 사람이 아무도 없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낭만 원탑 페이지로 제가 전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 아무도 안 한다는 페이지, 한번 제가 최고의 페이지 1위가 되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페이지는 여러가지 보조를 사용한다네. 검과 둔기를 사용한다네. 하지만 둘 다 사정거리가 그다지 좋은 편은 아니라네. 그러면 뭐가 좋은 건데? 페이지는 위협이나 파워가드 같은 스킬이 있다네. 위협은 잠시 동안 방어력과 공격을 낮춰주는 효과가 있다네. 강력한 몬스터와 싸울 때 매우 효과적이지. 또 협동 플레이 시도 매우 유용하다네. 파워가드는 적의 무기에 당해 입은 피해를 줄여준다네. 근거리 전투를 하는 사람에게 도움이 되겠지. 어떤가? 페이지도 충분히 괜찮지 않은가? <laughs> 그냥 총알바지다 이거지 그냥. 오케이, 나 총알바지 하라 이거고. 일단 볼게요. 그럼 파이터는 뭔데? 검이나 도끼. 얘는 검이랑 도끼네. 나는 검이랑 둔기인데. 분노나 파워가드. 분노는 공격력을 올려주는 스킬. 하지만 방어를 조금 감소시키게 된다네. 파이터도 충분하지 않은가? 파이터도 이렇게 따지니까 똥인데? 이게 끝이야? Spearman을 설명해주세요. 참이나 polearm 같은 긴 사자정거리를 산다네. 두 종류의 무기로 사용 가능한 훌륭한 스킬들이 많이 있다네. 하지만 둘 중 하나만 사용하라고 권하고 싶군. Iron Will이나 Hyper Body 같은 스킬을 배울 수 있다면 Iron Will은 잠시 동안 자네와 파티원의 물리와 마법 방어력을 증가시킨다네. 페이지의 봄은 온다. 페이지의 봄은 온다. <laughs> 페이지도 2차 전직을 하고 싶단 말이지. 한번 결정하면 다른 2차 전직 직업으로는 전직할 수 없네. 그 결심 <laughs> 틀리지 않는가? <laughs> 오! 아직 기회를 주셨군요. <laughs> 아, 아직 스킬을 다 안 찍었다는 건 말입니까? 이것 때문이십니까? 아, 1코 주셨네요. 아, <laughs> 감사합니다. 잠깐만. <laughs> 페이지 스킬 다시 한 번만 보자, 우리. 페이지 스킬 딱 한 번만 더 보고 갈게요.
아니, 공격 기술이 아예 없네 그냥? 직업 선택해. 저기요 여러분들, 저기요, 갑자기 어디서 똥냄새가 난다니요. 저기요. 아니 갑자기 똥냄새가 나신다니. 갑자기 똥냄새가 나신다니요.